일본 굴지의 IT 회사 핵심 멤버가 한국 출장 중 일을 못하겠어요 라며 눈물을 쏟을 뻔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그리고 잠깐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7년째 근무 중인 IT 보안 전문가 미즈키입니다. 일본에서도 손꼽히는 보안회사에서 일하고 있죠. 그런 제가 사는 집은 도쿄의 작은 원룸입니다. 뭐랄까요? 딱 침대 하나 놓고 나면 방이 꽉 차는 그런 곳 있잖아요. 아침마다 침대를 정리하면서 내가 언제쯤 이 좁은 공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하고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도쿄에서 거주비는 제 월급의 30%를 훌쩍 넘습니다. 그렇다고 회사에서 너무 멀리 떨어진 곳에 살 수도 없어요. 야근이 잦고 주말 출근도 빈번하거든요. 거주비에 이렇게 많은 돈을 쓰면서도 관리비, 통신비 등등 정말 숨 쉴 틈이 없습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팍팍하게 살아야 하나 싶은 날들이 많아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도쿄의 화려한 빌딩 숲이 때로는 자랑스럽게 느껴지다가도 그 아래서 살아가는 저 자신은 참 초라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의 미래가 점점 더 흐릿하게 느껴졌어요. 물가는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데 제 월급은 늘 제자리 걸음이었으니까요. 제 아버지가 신입사원이었을 때 받은 월급과 지금 제 월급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알았을 때는 충격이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일본에 잃어버린 30년이라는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니구나. 그렇다고 제가 특별히 사치를 부리는 사람도 아니에요. 외식을 하는 날도 드물고 옷도 몇 년째 같은 것만 입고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매달 통장을 보면 한숨이 나왔습니다. 도쿄에서 살려면 꿈꾸기조차 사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혼은요? 아, 그건 진작 포기했죠. 이런 현실에서 누굴 만나고 사랑하고 같이 미래를 꿈꾼다는 게 가능할까요? 주변의 결혼보다는 대부분 동거만 하거나 결혼을 한다고 해도 억척같이 모은 돈으로 간신히 결혼식을 올린 케이스였어요. 저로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인스타그램을 켰는데 대학 때 친했던 노미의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노미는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갔던 친구였어요. 그 친구가 올린 사진마다 반짝반짝 빛나 보였어요. 넓은 아파트에서 찍은 사진, 회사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는 글, 그리고 판교라고 했던가요? 거기서 일하는 자신의 모습을 자랑스럽게 담은 글까지. 솔직히 말해서 부럽더라고요. 같은 전공을 했던 우리가 이렇게 다르다니. 처음에는 그냥 신기했어요. 어떻게 그 친구는 저렇게 잘 살고 있을까? 무슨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는 걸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신기함보다는 질투가 더 커졌습니다. 저도 모르게 친구의 사진을 확대해보고 다시 닫았다가 또 열어보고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화가 났어요. 왜 나는 이렇게까지 초라해졌을까? 그날 밤 저는 노미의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결국 핸드폰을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한국은 정말 그렇게 좋은 곳일까?
그 물음이 스스로를 붙잡았어요. 며칠 후 회사에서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한국 파견 근무자를 모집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딱 6개월짜리 근무였지만 저는 그 공지를 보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사실 해외 근무는 제 성격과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왔어요. 낯선 환경에서 적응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그날은 이상하게도 두려움보다 기대가 먼저 들더라고요. 손을 들 때까지 망설임은 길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지나쳤을 기회를 그 순간엔 놓치고 싶지 않았거든요. 내심 노미와 다시 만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도 있었을지 몰라요. 그렇게 제 이름을 지원 명단에 올렸습니다. 당시엔 그 결정이 제 삶을 얼마나 바꿔놓을지 전혀 몰랐죠. 6개월쯤이야. 금방 지나갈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했지만 사실 속마음은 온갖 불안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 한국으로 향하는 새로운 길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한국으로 출장을 가게 된 건 저희 회사가 한국에서 만든 해외 결제 시스템의 일본 보안 협력업체로 계약을 따내면서였습니다. 6개월간 한국의 본사와 협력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했죠. 본사가 위치한 곳이 판교라는 첨단 IT 단지라고 하길래 기대 반 걱정 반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저는 노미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노미야, 나 이번에 6개월 동안 한국에 출장 왔어. 판교에서 일하게 됐어. 내 회사도 판교에 있다고 했지? 혹시 시간 되면 한국 생활 좀 알려줄 수 있어? 사실 이런 부탁을 하는 게 조금 쑥스러웠어요. 일본에서는 개인의 일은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강하잖아요. 그런데 노미는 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그럼 우리 회사는 내 회사랑 한 블록 차이라니까 내일 만나서 판교 투어해줄게. 다음날 노미를 만났는데 와, 정말 놀랐습니다. 대학 시절 만났던 그 친구가 맞나 싶더라고요. 여전히 다정했지만 뭐랄까 더 당당하고 자신감이 넘쳐 보였어요. 노미는 우리 회사 끝나면 바로 퇴근할 수 있어서 시간 여유가 좀 많아. 너한테 판교 구경도 시켜줄 겸 한국의 좋은 점도 알려줄게. 라며 밝게 웃었습니다. 노미의 회사가 있는 블록부터 저희 회사가 있는 건물까지 걸으며 저는 한국 IT 단지의 규모와 현대적 감각에 감탄했어요. 대형 건물마다 로비에서 로봇이 방문객을 안내하거나 커피를 가져다주는 모습을 보면서 일본에서 이런 풍경을 본 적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판교는 정말 제 상상 이상이었어요. 일본의 오다이바처럼 깔끔하고 현대적인 도시는 봤지만 이곳은 그보다 더 세련되면서도 사람 냄새가 나는 느낌이었달까요? 빌딩마다 넓고 유리창이 반짝거렸고 거리에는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를 탄 사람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었어요. 여긴 왜 이렇게 다들 빨라 보이지? 하고 물었더니 노미가 웃으며 대답했죠. 여긴 판교니까. 한국의 실리콘밸리잖아. 노미의 회사 건물을 지나면서 그녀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우리 회사는 휴게실에 마사지 체어도 있어. 헬스장도 있고 밥은 사내 식당에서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지. 내 회사도 비슷할걸? 그 말을 듣는데 일본 회사의 풍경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정해진 점심시간에 빽빽하게 줄을 서서 도시락을 꺼내 먹는 모습이요. 한국 회사는 전혀 다른 분위기더군요. 친구가 판교 투어 후에 자신의 아파트에서 차 한 잔을 대접해줬습니다. 도쿄의 작은 원룸에 비하면 여기는 완전 별천지였어요. 넓은 거실, 잘 정리된 주방, 따뜻한 바닥 난방까지. 바닥이 따뜻하다니 신기하네. 제가 감탄하자 노미가 말했어요. 이게 한국식 온돌이야. 겨울에도 집안에서 양말 안 신어도 돼. 이 말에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어요. 일본에서는 히터로 방을 덮이지만 공기가 건조해지고 바닥은 차갑잖아요. 그녀의 남자친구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더 놀랐습니다. 사실 이 아파트 전세금도 남자친구 덕분에 마련했어. 한국은 청년들을 위한 주거 정책이 잘 돼 있어서 전세 대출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 저는 그 말을 듣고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았습니다. 일본에서는 젊은 세대가 결혼이나 집 마련을 위해 몇 년간 저축해야 하잖아요. 여기선 정부가 나서서 도와주다니 일본은 청년이라고 해서 이런 혜택은 정말 본 적이 없어요. 노미가 아파트에서 보여준 한국의 생활 인프라도 대단했어요. 아파트 입구에 편의점과 카페가 있었고 10분 거리에 대형 마트와 공원이 있더군요. 여기선 필요한 게 있을 때 금방 해결할 수 있어. 교통도 잘 되어 있고 어디든 금방 갈 수 있거든. 저는 일본과 너무 달라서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노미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문화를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었어요. 노미는 한국 사람들의 정과 단결력을 이야기하며 말했어요. 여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가 있어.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할 때 다 같이 도전하고 잘 안 돼도 서로 도와주거든. 반면 일본에서는 실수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잖아요. 그 차이가 확연히 느껴졌습니다. 또 한 가지, 한국 사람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았어요. 노미가 여긴 친구가 도와달라고 하면 그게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도와주는 게 당연해. 그게 한국인의 정이야. 라고 했을 때 저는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일본에서는 부탁을 받으면 이걸 꼭 내가 해야 하나? 하고 먼저 생각하니까요. 판교에서의 생활이 점차 익숙해질 즈음 저는 업무에서 벽에 부딪혔습니다. 한국의 결제 시스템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일본 본사와 한국 본사 간의 협력 체계를 맞춰야 했거든요. 그런데 일처리가 너무 더뎠습니다. 일본에서는 여전히 팩스를 보내고 서류를 작성해 도장을 찍는 방식이 많아요. 당연히 한국 본사와 협력할 때도 이런 절차를 고수했습니다. 저는 일본에서 익숙한 방식이라 당연하게 여겼지만 한국에서는 아니더군요. 한국 본사는 이메일 한 통이면 끝날 일을 팩스 때문에 기다리게 되는 상황이 반복됐어요. 이게 답답하지 않으세요? 한국 동료가 웃으면서 물었어요. 저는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죠. 일본에서는 이게 표준이에요. 믿기지 않겠지만요. 한국 동료는 한숨을 쉬며 여긴 그럴 시간 없어요. 일단 디지털로 처리하고 문제 생기면 그때 수정해요. 라고 말하더군요. 그때부터 조금씩 한국의 업무 방식을 유심히 살펴보게 됐습니다. 한국에서는 결재가 필요하면 팀장이 이메일로 보고서를 확인한 뒤 바로 승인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더군요. 심지어 회의 시간에도 빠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 바로 아이디어를 정리하고 실행에 옮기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감탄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보고서를 작성해 상사에게 제출하고 상사가 다시 그 윗선으로 보고서를 보내야 해요. 한 문장, 한 단어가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수정 요청이 오가면서 일이 멈춰버리기 일쑤입니다. 제가 맡은 프로젝트도 서류 작성과 결재 과정에서 자꾸 delay가 생기니 스트레스가 쌓이더군요. 결국 저는 답답한 마음을 노미에게 털어놨어요. 나 혼자선 도저히 못하겠어. 일이 너무 느리게 진행돼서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겠어. 노미는 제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미즈키, 한국에서는 시간 관리가 생명이야. 내가 몇 가지 툴이랑 기술을 알려줄게. 한번 써보면 진짜 차이를 느낄 거야. 그렇게 시작된 노미의 1대1 교육은 제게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노미는 윈도우 단축키부터 업무 시간을 줄여주는 다양한 어플까지 차근차근 알려줬어요. 예를 들어 엑셀에서 단축키를 사용해 데이터를 빠르게 정리하는 방법이라든지 화면 캡처와 편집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툴, 메모와 일정 관리를 자동화하는 앱 같은 거요. 이거 정말 괜찮은데? 왜 여태 몰랐을까? 일본에서는 아무도 단축키를 쓰지 않아. 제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말했죠. 노미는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그게 바로 한국의 비결이야. 다들 효율적으로 일하려고 이런 툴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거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시간을 절약해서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다는 거야. 저는 이 기술들을 배우면서 한국의 일처리 방식이 왜 그렇게 빠르고 정확한지 깨닫게 됐습니다. 단순히 속도가 빠른 게 아니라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도구와 시스템을 잘 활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일본에서는 이런 혁신적인 툴이나 시스템을 아는 사람도 없고 안다고 해도 가르쳐주는 문화는 더더욱 없습니다. 모두 매뉴얼에 적힌 대로만 일할 뿐이죠. 그런데 한국은 새로운 기술을 바로바로 시도하고 적용하더군요. 일본은 석기시대 돌을 갈고 있을 때 한국은 칼을 갈고 있었다니. 또 한 가지 놀라웠던 점은 회의 방식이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회의가 보통 상사의 지시를 듣거나 조심스럽게 의견을 교환하는 데 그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모두가 활발히 아이디어를 내고 그 자리에서 가능한 실행 방안까지 논의하더군요. 다음 회의 때 논의합시다라는 말이 드문 것도 신기했어요. 저는 점점 한국의 방식에 익숙해졌고 일이 훨씬 수월해졌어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서류를 정리하고 상사의 승인을 기다리느라 진이 빠졌는데 이제는 빠르게 일을 마치고 결과를 분석할 시간까지 생겼거든요. 물론 처음엔 한국의 빠른 업무 스타일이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와 일단 해보고 안 되면 수정한다는 방식이 일본의 철저한 계획 문화와는 정반대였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태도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걸 몸소 느꼈습니다. 한국의 일처리 방식은 단순히 빨라서 좋은 게 아니라 새로운 기술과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었어요.
저는 그 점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노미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말했어요. 너 없었으면 나 여기서 완전히 지쳐버렸을지도 몰라. 네가 알려준 덕분에 나도 조금씩 한국 사람처럼 일하는 법을 배워가고 있는 것 같아. 그러자 노미가 웃으며 말했죠. 한국에서 살아남으려면 빨리빨리 적응해야지. 너도 이제 충분히 잘하고 있어. 어느덧 가을이 시작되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본에서도 가을은 익숙했지만 한국의 가을은 좀 다르더군요. 공기가 맑고 하늘이 유난히 높아 보였어요. 그런데 그런 낭만에 취할 틈도 없이 저는 갑작스러운 감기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싶었어요. 몸이 으슬으슬하고 코끝이 싸한 느낌이 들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하지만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동료들이 저를 보더니 다들 걱정스럽게 말하더군요. 미즈키 씨 얼굴이 좀 창백해 보이는데 괜찮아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웃으며 괜찮다고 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참 세심하구나 싶었죠. 그러다 한 직원이 더 걱정스럽게 묻더군요. 약 사다 드릴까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에서는 누가 아프다고 해도 약까지 챙겨주는 일은 드물거든요. 저도 모르게 폐를 끼친 것 같아 손사래를 치며 말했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금방 나을 거예요. 그때는 정말 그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오후가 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열이 나는 데다가 몸이 점점 무거워지더라고요. 일에 집중할 수도 없었어요. 그 모습을 본 한국인 동료들이 이제야 강경하게 나섰습니다. 이건 안 되겠어요. 지금 바로 병원 갑시다. 저는 민폐를 끼친 것 같아 사양하려 했지만 이미 다들 병원 갈 준비를 하고 있더군요. 병원은 회사에서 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친절했어요. 접수부터 진료까지 정말 빠르게 진행되더군요. 의사 선생님은 저를 꼼꼼히 살피고 필요한 약을 처방해 주셨어요. 일본에서는 병원에서 오래 기다리는 것도 당연한 일이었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더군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약국이 같은 건물 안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바로 약국으로 내려가 약을 받았는데 시간이 거의 10분도 걸리지 않았어요. 동료들이 약을 챙겨주며 말하더군요. 이 약 드시면 열은 금방 내릴 거예요. 그리고 집에 가서 푹 쉬세요. 저는 약을 먹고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회사로 돌아왔습니다. 그래도 혼자 집에 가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좀 무거웠어요. 몸이 너무 안 좋으니 이동하는 것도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 동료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제가 집까지 데려다 줄게요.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안도했는지 몰라요. 집까지 차로 데려다 주는 길, 그는 계속 제 상태를 물으며 걱정해줬습니다. 집에 도착하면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푹 쉬세요. 감기는 열심히 쉬는 게 제일이에요. 그런 세심한 배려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집 앞에 도착했을 때는 정말 지쳐 있었지만 동료는 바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근처 가게에 들렀다가 죽을 사들고 와서는 문 앞에 놓아두며 말했어요. 이거 드시고 나으면 좋겠어요. 혼자 아프면 외롭잖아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일본에서는 아플 때 대부분 혼자 해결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아픈 사람을 위해 이렇게 정성스럽게 신경 써주다니요. 그날 밤 저는 죽을 먹고 약을 먹으며 생각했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사람들이 서로를 따뜻하게 챙기고 배려하는 게 당연한 문화인 것 같다고요. 한국인의 정이라는 말을 그날 처음으로 실감했죠. 그들의 따뜻한 배려는 단순한 친절을 넘어서 정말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더군요. 그 일이 있은 후로 저는 한국의 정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은 단순히 아팠던 하루를 넘어 제게 잊지 못할 따뜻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날 밤 갑작스러운 추위가 몰아치면서 몸이 더 으슬으슬 떨리기 시작했어요. 죽과 약 덕분에 기운은 조금 돌아왔지만 집안의 차가운 공기까지 이겨내긴 힘들더군요. 일본에서는 이런 날엔 보통 전기 히터를 틀거나 핫팩을 끼고 자는데 제가 묵는 이 집엔 히터가 없었어요. 잠시 멍하니 있다가 문득 동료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보일러만 틀면 금방 따뜻해져요. 보일러? 그때까지 저는 온돌이라는 한국의 난방 문화를 들어만 봤지 직접 써본 적은 없었거든요. 호기심 반, 의심 반으로 보일러 조작 패널을 찾아 이리저리 살펴봤어요. 처음엔 복잡한 버튼들에 당황했지만 설명서를 보고 겨우 난방 모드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몇 분이 지났을까요? 차가웠던 바닥이 천천히 따뜻해지기 시작하더니 금세 방 전체로 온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발바닥에 닿는 따뜻한 바닥의 감촉은 정말 신기했어요. 마치 온천탕 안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바닥이 데워지자 공기까지 훈훈해지더군요. 일본에서 히터를 틀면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바닥의 온도차 때문에 항상 불편했는데 여기선 그럴 일이 없었어요. 저는 바닥에 앉아 잠시 그 온기를 느끼며 감탄했죠. 이게 바로 한국의 온돌이구나. 그 순간 이 문화가 너무 부러워졌어요. 일본에서는 겨울이면 항상 이불 속에서 핫팩을 꼭 끼고 자야 했는데 온돌은 그런 수고로움을 완전히 없애주더군요. 온몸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이 훈훈함은 단순한 난방 이상의 위로로 다가왔습니다. 아픈 몸으로 타지에서 겪었던 그 밤, 저는 온돌 덕분에 마음까지 따뜻해졌어요. 이걸 일본에도 가져가고 싶다. 6개월이라는 시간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처음 판교에 도착했을 때는 모든 게 낯설고 내가 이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으로 가득 차 있었죠. 그런데 어느덧 저는 업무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제법 익숙해져 있더군요. 협력사 직원들과 마지막 날을 보내면서 그동안의 일들을 떠올리니 마음이 조금 먹먹해졌습니다. 마지막 날 협력사에서 굿바이 파티를 열어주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요. 내가 잘한 것도 없는데 굳이 이런 걸 해줘야 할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파티가 시작되고 나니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작은 회의실을 꾸며놓고 준비한 간식과 따뜻한 메시지 카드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메뉴까지 챙겨준 정성스러운 배려에 눈물이 핑 돌았어요. 파티에는 제가 일을 배우는 동안 가장 많이 도와줬던 동료들이 대부분 참석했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저는 일을 잘 못해서 여러분에게 폐를 끼친 것 같아요. 미안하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동료들은 그 말을 듣고 손을 휘저으며 말하더군요. 미즈키 씨, 이제 그런 말은 그만하세요. 우리 모두 당신이 정말 잘해줬다고 생각해요. 다음에 한국 출장이 또 생기면 꼭 다시 오세요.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뭉클했어요.
제가 부족하다고만 생각했던 이 6개월 동안 사실 저는 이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었던 거죠. 한 동료는 웃으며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빨리 적응하는 사람, 우리 회사에서도 보기 힘들었어요. 미즈키 씨라면 어디서든 잘할 겁니다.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이 조금 자랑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렇게 한국 출장이 끝나고 출국 날을 기다리던 날, 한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그날 비행기가 결항됐다는 소식을 듣고 저는 급히 노미에게 연락했어요. 다행히 그녀가 흔쾌히 자기 집에서 하루 더 머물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다시 노미의 집으로 향하는 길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광역버스가 너무 늦게 온다는 거였죠. 버스 정류장에서 발을 동동 구르며 서 있던 제게 옆에 있던 한국인이 다가와 상황을 친절히 설명해줬습니다. 지금 눈 때문에 교통이 좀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버스가 오긴 올 테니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그런 세심한 배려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드디어 버스에 올랐지만 얼마 가지 않아 버스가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바깥은 눈이 폭포처럼 쏟아지고 있었고 이미 도로에는 차들이 거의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눈이 쌓여 있었어요. 기사를 통해 들었지만 117년 만에 찾아온 기록적인 대설이 이런 상황을 만든 거라더군요. 도로 위에 정체된 차량들 사이에서 버스마저 미끄러지기 시작했을 때 승객들의 얼굴에는 걱정이 스쳤습니다. 그러자 버스 기사님이 큰 소리로 뭐라고 외치셨어요. 그러자 버스 승객들이 내리더니 차를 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얼어붙은 듯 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인지 황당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상황이었거든요. 보통 이런 일이 발생하면 기사님이 고개 숙여 사과하며 구급 차량이나 견인차를 기다리곤 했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승객들 전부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두꺼운 외투를 여미고 버스 밖으로 나갔어요. 모두가 우르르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진짜 밀겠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죠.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다른 사람들을 따라 저도 버스 밖으로 나섰습니다. 버스 뒤편으로 모인 승객들은 한마디 말도 없이 눈 속에서 자리를 잡았어요. 서로 눈빛만 교환하면서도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죠. 누군가가 하나 둘 하고 외치자 버스가 조금씩 앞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눈길에 미끄러지던 버스가 승객들의 힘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그 장면은 정말 경이로웠어요. 몇 분 뒤 버스가 다시 제 궤도에 오르자 모두가 땀에 젖은 채 웃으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 광경을 보면서 저는 이런 단결력이 정말 한국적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일본이었다면 승객들은 아마 각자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며 조용히 상황을 기다렸겠죠. 기사님은 몇 번이나 사과했을 것이고요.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모든 승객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문제를 해결했어요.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기꺼이 했고 이를 당연하게 여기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날 저는 단순히 기록적인 대설을 겪은 게 아니었어요. 내 일이 아닌데도 이렇게 팔을 걷어붙인다고요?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라 승객 전부가요? 눈길에서 버스를 함께 밀고 자발적으로 나와 도로를 정리하는 모습을 보며 알았습니다. 이 나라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빠르고 편리한 시스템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 간의 따뜻한 연대와 협동이 자연스럽게 녹아있기 때문이라는 걸요. 노미 집에 어렵게 도착을 했고 친구는 바닥에 이불을 깔며 말했어요. 바닥 따뜻하니까 앉아있어. 너 온돌 좋아하잖아. 그 말을 듣자마자 피식 웃음이 났습니다. 정말 한국에 와서 온돌에 반한 건 사실이거든요. 바닥에 앉는 순간 온기가 천천히 퍼져 발끝에서 몸 전체로 스며들었습니다. 그 따뜻함이 주는 안정감이란 정말 대단했어요. 노미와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처음 판교에 와서 적응하느라 고생했던 일부터 한국인 동료들의 따뜻한 배려에 감동했던 순간들까지. 너 정말 한국에서 많이 배웠지? 노미가 웃으며 물었을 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정말 많이 배웠어. 빠른 일처리 방식, 키보드 속도도 빨리 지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의 따뜻함. 이런 건 일본에서 쉽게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야. 그리고 마음 한구석이 답답해졌습니다. 내가 다시 팩스를 보내고 결제도장을 기다려야 하다니? 한국에서는 이메일 한 통이면 끝날 일을? 그런 생각이 떠오르니 속에서 열불이 터지더군요. 한국에서는 몇 분이면 끝났을 일이 일본에서는 서류 작성, 도장 찍기, 상사의 승인을 기다리는 끝없는 절차 속에서 멈춰버리곤 했으니까요. 돌아가서 다시 그 느린 시스템 속에 갇힌다고 생각하니 숨이 막힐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다가 문득 TV 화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는 이번 폭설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하고 있었어요. 117년 만에 기록적인 대설로 도로가 마비되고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기자가 전하는 내용에 눈길이 갔습니다. 서울과 주변 지역이 눈으로 뒤덮인 화면이 나오더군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 장면이었어요. 아파트 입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삽을 들고 나와 눈을 치우는 모습, 음식점 주인이 직원들과 함께 인도를 정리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기자는 이웃 간의 협력으로 눈 치우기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어요. 다음날 아침 TV를 켜자 이미 대부분의 도로가 복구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복구 속도는 정말 놀라웠어요. 시민들과 공무원, 자원봉사자들이 밤새 협력한 덕분에 빠르게 정상화되었다고 하더군요. 뉴스에는 자원봉사자의 인터뷰도 실렸습니다. 눈이 많아 고생은 했지만 함께 힘을 모아 금방 정리할 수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런 일에 익숙하잖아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에서 경험했던 단결력과 협동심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한 사람이 아닌 모두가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 그리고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 일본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이었죠. 마지막 밤, 저는 노미의 집바닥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의 시간은 제게 단순한 출장 그 이상이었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매력을 직접 보고 느꼈습니다. 단순히 효율적인 시스템이나 기술적인 발전 때문만이 아니라 그 속에 사람들의 따뜻함과 협동 정신이 스며 있다는 점이 가장 감동적이었죠. 며칠 뒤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올랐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뿐입니다. 언젠가 다시 한국으로 갈 거야. 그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죠. 돌아온 지 얼마 안 왔지만 저는 이미 다음 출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또 어떤 새로운 배움을 얻고 어떤 따뜻한 순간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하면서요. 한국에서 꼭 제 미래를 그려낼 거예요. 응원해주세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미즈키 씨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 출장에서 느낀 따뜻한 정과 감동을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특별한 매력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양한 시각과 생각을 나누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오늘도 감동 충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